하인아, 하인아. 어. 왜, 왜, 왜? 하진아, 하진아, 일어나야 돼. 어, 일어나. 응. 일어나. 어, 하진이 잘 일어난다. 하인아.
어, 쉬.
응. 하진아, 하인아.
하지 마.
어, 알았어. 빨리 일어나. 아침은 라면입니다. 오늘 진짜 마지막 날의 아침입니다. 많이 먹어요. 알았죠? 어, 깊어.
하진이 물안경 하지
어, 갔다 오기 힘들어서. 시작! 시작!
찌, 아빠 빨리. 내 몸은 안돼 기차입니다. 안돼 역을 지나겠습니다.
가야 돼, 이하연! 가야 돼.
안 돼. 아, 모든 대답을 안 되는 말합니다.
안 돼요, 지나고 있습니까? 안 돼요?
안 돼.
아빠 보고 했으면 좋겠다.
네. 볶음밥입니다. 제주도 마지막 밤 낚시하러 왔습니다. 하진이랑.
아빠 저기 멀리에 유리창이 다 비춰줘.
그래, 하지마. 그러니까.
이거 진짜 강한 거야?
그래.
어떻게 이렇게 강할 수 있지? 달도 비친다.
야, 눈부셔.
하늘을 보면 꼭. 아, 아빠 이거 혹시 우주에 있는 우주비행사들을 볼 수 있, 있지 않을까?
그렇게, 그렇게 밝진 않아.
이건 따뜻해.
어, 따뜻해. 뜨거워서 그래. 빛이, 빛이. 제주도 마지막 밤입니다.
마지막 밤.
날씨가
아주 상쾌해.
아주 좋네요. 저희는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.
누나는 안 나왔는데 계속 나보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요.
하지만 저희는 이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
아빠 지금 몇 시야?
지금 열 시.
아니, 그냥 달다. 아들도 엄마가 엄마랑 누나 오니까 좋지?
빨리 컴백해야 돼, 나 정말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무사히 육 박 칠, 오 박 육 일, 육 박 칠 일?
육박 칠 일이야.
어.
아, 여행을 끝나기 위해서.
마지막 밤을 위하여.
알차게 보내기 위해서.
위하여.
위하여.
엄마!
사랑해.
사랑해, 얘들아.
나도, 나도, 나도,
하진이도 사랑해.
그지?
나도.
물놀이도 뭔가 시원찮게 한 것 같고 막, 그지? 더 놀고 싶고. 물놀이 더 하고 싶고.
하루 종일 했는데도 더 하고 싶어.
그지?
맞아, 누나도 딱 그 느낌이야.
아, 뭔가 아쉬워. 얼마나 놀아야 우리는 안 질릴까?
딱 오박, <laughs> 딱 오박.
<laughs> 노는 가족, 노는 가족.
한 일 년? 딱 일 년. 엄마.
노세, 노세. 그 다음 뭔지 몰라?
뭐야?
노세, 노세, 젊어서 노세.
젊어서 놀아.
<laughs> 늙어서는 못 노나니.
엄마, 엄마?
이런 노래가 있어, 진짜로, 아이나.
엄마. 오박 육 일 동안 수영을 했단 말이야.
응.
계속 수영하잖아.
하루는 안 했잖아, 하루는.
어, 그러니까 오박 육 일이라고 한 거야.
아, 그래? 넌 다 계산이 있었구나.
넌 다.
원래 육 박 칠 일이야.
내가 일주일이 있어서 아 진짜 어 이제 그 놀 수 있겠구나.
응.
이제 드디어 놀 수 있겠 많이 놀 수 있겠구나.
그랬는데, 눈 깜짝할 사이에 왔지. 응.
아니 무슨 일곱 밤 아니 무슨 여, 여섯 밤이 삼십 분처럼 느껴져. 응.
아니, 난 여섯 밤이 일 초밖에 안 느껴져.
내일 가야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.
맞아.
벌써 가야 돼.
나도야.
응.
나 이제 한, 한 시간, 아, 제주도 온 지 딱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.
난 일 분, 난 일 분, 일 분, 겨우 일 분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.
그건 멍 오버하지 마. 왜?
난 오빠는 아빠의 유전자를 닮아서 그런 거야.
진짜.
장난꾸러기가 됐어.
그러니까.
오버쟁이.
아빠가 장난꾸러기니까 나도 장난꾸러기인 거야. 한 이십 살때?
야, 엄마는 저럴 때가 있었다고 지금 한 열 번 말씀하신다, 엄마가.
저럴 때가 있었다, 엄마.
저럴 때 있었다, 저럴 때 있었다.
이제 세 번이야. 이제 겨우 세 번이야.
그지? 근데 무슨 엄청 많이 해본 것처럼 얘기해. 꼭
야, 이하진 세 번 아니거든?
세 번이거든.
세 번 맞아. 나도 됐어.
음, 아빠는 엄마에 대해 잘 안 돼.
왜?
엄마는 아무, 아빠가 이렇게 얘기했어.
응. 뭐라고?
엄만,
뭔 말도 안 되는 소리 또 했다냐.
엄만, 엄만 안, 낚시, 만약에 엄마 낚시 안 가고 싶잖아.
응. 응.
근데 그냥 계속 낚시 가자고 졸리면, 졸라, 졸라대면
응. 응.
할 수 없이 같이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야, 엄마가.
야, 너 아까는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. 하진이가 뭐라고 했냐면은, 엄마가 하기 싫어도, 어, 어, 누군가 부- 가고 싶어 하면은 오는 사람이야?
응.
그랬어.
어사 맞아?
누군가는 아니고 우리 하윤이가 하진이가 가고 싶어 하면 엄마는 힘들어도 일어나지.
아, 그럼 비슷한 거잖아.
누구나는 아니지. 모르는 사람이거나 친구거나 누가 어 그런 사람 하윤이 하진이 외에 다른 사람이 가져가면 안 가 귀찮아!
아빠?
이렇게 하지.
아빠?
응?
아빠도?
응, 아빠도 안 따라가.
<laughs>
왜냐면 아빠는 엄마가 굳이 보호할 사람이 아니거든. 근데 니네들은 엄마가 보호를 해야 될 사람들이잖아.
응.
엄마 새끼들이고. 여기 새끼들이 그렇게 원하는데 또 안 들어줄 수 없지.
이것도 가져. 제주도 돌아왔을 때로 돌아가고 싶다. 딱 검은 모래 해변에 발 짚었을 때로 돌아오고 싶다.
다 터트려줘. 불꽃이야. 떠올라라. <laughs> 자기소개하기.
난 하진.
난 엄마.
난 하이, I am 게임 시작하기.
그라운드 하기. 엄마 둘. 엄마 엄마. 하진 셋.
하진, 하진, 하진. 누나 다섯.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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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그렇게 땡! 그렇게 늦게 하면 틀린 거야. 일로 와.
뭐야? 그런 얘기 없었잖아.
그렇게 늦게 하면 틀린 거야.
이렇게 하게.
그런 게 어딨어.
인디언가?
<laughs> 일로 와봐.
뭐야, 쓰게.
엎어져 엎어져.
난 이렇게 할게.
이렇게. 이렇게.
뻥치는 것 같은데.
준비 시작.
시작.
<laughs> 안 싫어.
<laughs> 빨리 해.
안 싫어.
시작. I am ground 게임 시작하기.
I am ground 게임 시작하기. 누나요.
엄마 셋.
엄마 엄마 엄마. 하진 둘.
하진, 하진. 누나 일, 아니 누나 다섯.
뭐야, 이거.
일로 와. 뭐 먼저 와.
뭐야.
<laughs> I am ground 게임.
<laughs>
그라운드 게임.